좋은 집 이화티비 인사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이 풍경, 고모리 호수의 푸른 물빛이 얼마나 매력적인지 보이시나요? 봄이 되면 호수 주변으로 활짝 핀 분홍빛 꽃들이 장관을 이루어냅니다. 오늘은 고모리 호수와 광릉 저수지를 모두 품은 포천 고모리의 특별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포천은 수도권과 가까우면서도 아름다운 자연을 고스란히 간직한 곳입니다. 사계절 푸르른 광릉수목원과 고모리 호수, 광릉 저수지가 가까이 있어 주말이면 산책과 피크닉을 즐기실 수 있죠. 봄에는 벚꽃길과 유채꽃, 여름에는 시원한 저수지의 풍경, 가을에는 단풍으로 물드는 수목원, 겨울에는 하얗게 눈 쌓인 호수까지 사계절 아름다움이 펼쳐지는 곳입니다. 이런 천혜의 환경 속에 자리 잡은 우리 매물은 소흘 아이씨에서 십 분, 코스트코에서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된 깔끔한 단독주택으로 백오 평의 대지 위에 스물다섯 평의 실용적인 공간에 남향으로 배치되어 햇살이 가득합니다. 도시의 편리함과 자연의 여유로움을 동시에 누리면서 사계절의 아름다움을 만끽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본 주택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어 주택수의 미포함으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좋은 집 이화티비는 전원주택 전문 부동산입니다. 많은 매물이 준비되어 있으며 영상에 미처 담지 못한 매물은 빠르게 매물을 업로드해 드릴 예정이니 구독 부탁드립니다. 본 매물에 대한 기타 자세한 사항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가치 있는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집 이화티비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